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이 앞에 일 탄에 이어 오늘은 이 탄입니다. 어, 요게 대충 이게 테스트 한다고 지금 해놔갖고, 어, 요까지 이제 디아이와이 하는 영상으로 이제 소개해 드릴 건데, 일단 한 가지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가테스트에서 회로 뒤에 부분은 제가 다 아는 부품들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써요. 그리고 일 탄에서 잘못 주문했다는 거 다시 주문해놨고 지금 오기를 대기하고 있는 상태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크 발생하는 거와 여기 솔리드 밸브 이거 두 개만 해가지고 수동으로 십이 볼트나 안 그러면 육 볼트 정도 공급해가지고 작동 여부 확인을 했습니다. 오, 잘 됩니다. 오, 기대 이상으로 잘 돼가지고 이제 뒤에는 뭐 타이머 일 탄에서 소개해드리는 거 그거만 오면 되고, 그 다음 하이박스 안에 펌프 삽입할 거고요. 그리고 온도 센서 삽입할 거고, 거기에서 이제 마무리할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배터리까지 내장할 거예요. 그러면 박스 하나에 요거 이제 고정을 시켜버리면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그거 이것만 들고 다니면 자동점화 온수보일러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삼 탄이 되지 않겠나 싶은데, 겨울 끝나는 <laughs> 마당에 이런 거 만들면 많이 하지만 제가 만들었던 부품은 더보기에 정확하게 링크 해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드는 게 영상을 제가 좀 빨리 돌리는 게 있고, 한 가지가 조금 해결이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도 약간만 하면 다 개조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관없고, 또 제가 부품을 지금 열심히 수배해가지고 테스트하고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그 부분 찾으면 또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스가 관련돼 있어가지고 우리 가스 안전공사를 받아야 되겠지만 판매하려면 저는 디아이와이 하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고, 그 금액을 줘가지고 만들 필요 없이 제 영상을 보시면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자, 일단 가테스트에서 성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탄에서는 성공 영상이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여기까지 오는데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 테스트하면서 영상도 완벽하게 못 찍었고, 그렇지만 이제 삼 탄하고 나서 처음부터 마무리한 거 좀 업그레이드 버전을 또 만들 예정이에요. 어, 그게 이제 끝나고 나면 언제쯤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업그레이드 버전을 만들 때 뭐 전체적인 거 좀 영상이 길겠지만 한 번에 다 첨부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디아이와이 하는 거와 다른 거 테스트하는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이번 영상은 이 탄입니다. 가테스트에서 성공한 영상입니다. 자, 다음 번호에 있는 거 풀어가지고 요 부분을 일단 분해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기준은 요 제품은 지금 보면 이렇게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 구매한 게 스파크 나는 게 티비 캠프에 쓰는 거하고 틀린 것 같아요. 뭐 다음 번호도 그런데 어, 스파크는 하지만 좀 틀린 제품이지 않겠나 싶어요. 요 저점이 이거하고 같은 기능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거 참고해가지고 봤을 때 이렇게 꼽았을 때 이런 이런 식으로 스파크가 안 튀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이 부분을 어쩔 수 없이 개조해 가지고 바늘 같은 거 해가지고 열줘 가지고 이 세라믹만 사용하고 요게 해가지고 이 스파크 튀는 부분 이 식으로 연결한 다음에 요거하고 연결해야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 힘든데 그것도 뭐 크게 힘든 건 아니니까 일단 뭐 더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그렇다는 거 이 탄에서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 바늘 이거하고 똑같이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대충 보면 요 정도. 자, 이렇게 꼽아가지고 테스트 해봅니다. 작동하는데 이상 없습니다. 이제 분해한 부분 완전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글루건 가지고 고정을 시키고 이제 가조립을 한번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어, 뭐가 잘못됐는지 잘 됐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테스트 하는데 기존기 접지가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문제가 있어 가지고 다시 분해해 가지고 밑에 접지가 되는 부분은 이제 그라인더 가지고 제거 작업을 하고, 자, 여기 튀어나왔던 거 잘랐어요. 테스트 해보니까 저것 때문에 안 돼가지고 다시 이제 재작업을 해가지고, 요거는 항상 똑같아요. 제품 만들면 테스트 계속 해야 돼요. 지금 테스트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스파크가 어떻게 튀는지 약간 좀 안 맞아가지고 다시 좀 분해해 가지고 좀 더 제가 했던 부분 안쪽으로 정전기 안 통하도록 좀 더 크게 그라인드 해가지고 절단 작업을 해가지고 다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조립을 하면서 테스트 해보니까 스파크가 튀는 게 좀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조립, 아, 이 부분을 테스트 하기 위해서 이제 다시 이제 접지를 시켜보면서 이상 없나 확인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공간을 띄어놨고 요 밑에 밸브 연결해놨고 접지는 우선 테스트하기 위해서 테이핑 해놨습니다. 앞 영상에서 만들었던 거 테스트용으로 솔레노이드 밸브 여기 해가지고 연결했고, 여기 이제 점화 장치 일단은 테스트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 적당하게만 작동하면 뭐 요 뒤에다가 온도 센서 달고 온도 센서 릴레이 있는 거 달아가지고 on off 하는 거는 마음대로 할 수 있고, 거기서 나온 전기를 강압으로 해가지고 공급하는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만 문제 없으면 제가 어 다음 이제 만드는 거는 힘든 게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일단 먼저 테스트 해 볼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칠 볼트 공급하고 있어요. 십이 볼트 공급이 아니고. 근데 어, 솔레노이드 밸브가 칠 볼트에서도 작동은 하더라고. 완벽하게 안 하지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가스 오픈을 하면 이쪽에 보세요. 화면이 잘 안 오겠지만 스파크 이제 오픈하고, 아, 솔레노이드 밸브 늘렸다. 두 개 같이 접점해주고 일단 십이 볼트로 할게요. 공급을 안전하게. 자, 전기 틀었습니다. 바로 되거든요. 끄고 다시 한번, 요건 어차피 오픈을 해놔면 되니까, 왜냐면 솔레노이드 밸브는 지금 전기 접점을 해놓은 거고, 딱 하면 가스 좀 더 틀고, 와, 작동 전혀 이상 없거든요. 여기 타이머 조정하는 거는 제가 해놔가지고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면 부품만 이제 다시 선정하면 작업하는 건 힘들 것 같지 않아요. 여기 끄면. 근데 솔레노이드 밸브가 방향이 잘못했나? 미세하게 가스가 셉니다. 지금 접점을 차단했는데, 이 부분 솔레노이드 밸브 제가 잘못했는지 안 그러면 정상적인 제품 아닌지 한번 다시 확인해 봐야 돼요. 자, 요까지는 가테스트에서는 지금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전혀 문제없이 불 켜지거든요. 미미하게. 솔레노이드 밸브, 아, 완벽하게 되는 경우가 잘 없어, 뭐든. 그리고 가스 공급하면 전혀 문제가 없죠. 솔레노이드 밸브만 괜찮은 거, 이거 가스 누수 안 새는 거 확인하면 되겠어요. 어, 제가 알고 있는 거하고 여기 표시가 없어가지고 솔레노이드 밸브가, 그래가지고 원래 알고 있는 상식으로 연결했는데 다시 바꿔보니까 정상적으로 작동해요. 보, 보시면 여기다 같이 해가지고 여기 없죠. 정상적으로 연결하면 돼요. 끄면 끊겨요. 완전 그 꺼지고 정상적으로 연결됩니다. 어차피 접점은 틀리게 해가지고 요거는 타이머 쓰든 안 그러면 접점은 틀리게 하면 되니까 상관없거든요. 어차피 타이머는 뭐 일 탄에서 이야기했지만 주문해 놓은 상태하고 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차단하고 이제 잘 됩니다. 테스트 이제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것도 이제 부품하고 사용 방법하고 알았기 때문에 이제 전혀 문제가 없겠네요.
이렇게 접점을 놔두고 하다가 끊기고 완전히 차단됐고, 다시 이제 공급할 때 끊기고 다시 할 때 접점은 한 이 초? 이 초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있으면 이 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타이머 접점은 한 이 초만 하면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 순간적으로 해도 전혀 상관없거든요. 보면 가스 공급하는데 배관 라인을 타고 오는데 조금 시간 걸려서 그렇지. 시스템은 이제 가장 힘든 거는 해결했기 때문에 나머지는 제가 다 아는 부품들이기 때문에 어, 부품만 다 도착하면 만드는데 완성할 것 같아요. 부품하고 그때 이제 더 공유 완벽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해하니까 시스템이 되게 간단하고 괜찮아요. 그리고 어차피 저는 온인원으로 할 거기 때문에 펌프하고 배터리하고 다 넣어가지고 만들 예정이에요. 자, 영상 보고 오셨죠? 어, 저만 잘 되는 거 보셨죠? 이제 부품만 도착하고 하이박스만 구하면 삼 탄에서 완성됐고 실제 운전해 볼 거예요. 어, 정말 뭐, 한 몇 년 전부터 디아이와이 한 영상이 있었지만 부품이 자세하게 놓은 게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도전을 못하고 있는 영상이지만, 제가 이번에 부품 구입하는 것부터 싹 다 공개해 드릴 거고, 한번 약간 손재주 있는 분, 안 그럼 이걸 좀 이해하신 분은 보고 따라 만드시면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삼 탄 이후에 한번 초반에도 이야기했지만 업그레이드 버전을 한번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이 탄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